지금 얼굴을 빼꼼 내밀고 숨 쉬는 것 같은데? 오, 지금 나온다.
오오.
와, 진짜 뱀인 줄 알겠어요. 누가 보면. 길이가 대략적으로 와, 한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숨을 곳을 찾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오늘은요, 따뜻한 봄을 맞이해서 에그 박사가 봄을 맞이하는 자연 친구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봄을 알리는 친구들 만나러 Let's go! 지금 바로 가볼게요.
박사님, 이번 봄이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요.
네!
지구온난화 때문에 생물 친구들이 놀라지 않을까 좀 걱정이에요.
너무 따뜻해서요.
네. 예!
자, 이렇게 산이나 개울가에서는 양 박사님처럼 저렇게 뛰시면 안 되고요. 항상 <laughs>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원래는 여기가 다 얼어있던 곳이었어요. 얼어있는데 얼음이 다 녹고 이렇게 지금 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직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물이 안 차 있어요. 에그 박사도 신을 벗고 본격적으로 깊은 물에 들어가서 자연 친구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깊어가지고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오, 이 정도 괜찮습니다. 아, 시원하네요.
양 박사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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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뭐, 개구리?
자, 이렇게 장난도 치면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
뭐요?
바로 나왔습니다.
뭐가 나?
도롱뇽알이 바로 나왔어요.
도롱뇽 알이야?
네, 진짜 도롱뇽알이 바로 나왔어요.
<gasps> 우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와, 여기 지금 도롱뇽알이 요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봄을 알리는 신호로서 이렇게 알을 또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웅 박사님께서 이거 진짜 도롱뇽 있잖아요. 엄마 도롱뇽도 봤다고 하시는데 근처에 그럼 도롱뇽이 굉장히 많다는 이유인가요? 자, 엄마 도롱뇽을 찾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와, 저거. 자, 이 알을 낳은 엄마죠. 엄마 도롱뇽을 찾았습니다. 자, 바로 이 돌 밑에 있는데요. 오, 계속 바위로 숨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알도 있고요. 그리고 도롱뇽도 보입니다. 자, 엄마 도롱뇽아, 나와보렴. 자, 꺼냈습니다.
우와,
와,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도롱뇽이고요. 아마 이 알을 낳은 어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많은 도롱뇽 중에 이끼 도롱뇽도 있고 그 다음에 고리 도롱뇽도 있거든요. 이 친구는 고리 도롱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크기가 대략 한 10cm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커요. 나는 도롱도롱 도롱뇽. 아이고, 나는 겨울잠을 자다가 따뜻한 봄이어가지고 나왔는데 에그 박사님 만났네. 만나서 반가워.
나이는 얼마나 됐을까요, 박사님?
한 살, 두 살은 아니고요. 에그 박사가 이 크기를 봤을 때는 적어도 3년 이상은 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배가 좀 부풀어 있죠. 아무래도 알을 다 안 넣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에그 박사가요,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쉽게 수조에다가 이렇게 옮겨 다 봤습니다. 저 웅크리고 있는 이 친구가 아까 에그 박사 만난 도롱뇽 친구고요. 옆에 있는 알도 같이 담아서 알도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어른 도롱뇽과요, 알도 낳은 지 얼마 안 된 안쪽에 동글동글한 게 그대로 남아있는 알이랑, 그리고 알이 시간이 조금 지나서 성장한 알의 모습, 이렇게 세 가지를 에그박사가 비교하려고 담아봤습니다. 구슬 같은 알이 커가지고 저렇게 된다니, 역시 자연의 신비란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럼 다른 친구들 또 어디 있는지 한번 계속해서 찾아볼까요? 오, 여기 돌 밑에 보면요, 저기 하루살이 유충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 친구가 자라면은 하늘 날아다니 하루살이가 된답니다. 자, 이거 돌 반대편을 보면은 <gasps> 여기가 얼마나 깨끗한 물인지 알려주는 강도래 날도래 친구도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어요. 얼핏 보면은 그냥 돌 같지만은 이 친구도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자, 돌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laughs> 에그박사가 다시 물속으로 놔둬야겠습니다.
찾았어요.
뭘 찾으셨다는 거죠?
다른 생물을 찾았어요.
<laughs> 팔이 너무 시려. 제가 벌써 신발 신고 해야겠어요.
양 박사님 좀 찾으셨어요?
예, 한 마리 찾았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는 뭘까요? 자, 여기 있는 게 바로 강도래의 유충입니다. 물속에 사는 수서 곤충이고요. 와, 굉장히 특이한 외형을 하고 있어요. 뒤에 있는 꼬리는 집게벌레 모양을 하고 있고 더듬이 같이 또 생겼어. 그리고 앞에는 집게를 하고 있는데요, 박사님. 동그란 눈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게 강도래 유충 같고요. 황금벌레 같기도 한데요. 이 친구는요, 뒤에 있는 양 박사님 집게 같다고 한 게 이제 기관이에요. 숨을 쉬는 기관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불완전 변태를 하는 친구입니다. 성충이 되면 하늘을 날아다니는 날개가 있는 친구예요. 근데 그 유충 형태를 보니까 진짜 황금이네요. 황금 색깔을 가지고 있네요.
오, 황금 날개를 가진 친구였네요. 박사님 키우실 거예요, 이거?
네, 하천이나 연못에 사는 친구, 이 친구는 그냥 자연에 풀어주도록 하죠.
그래요. 자, 잘 가! 자연 물속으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이 친구가 특이한 게 바위 틈이나 그늘을 좋아해서 바로 숨어버려요. 봐요. 바위 틈으로 안녕. 잘 가.
그리고 바로 옆에도 뭔가 조그만한 친구들이 움직이는데 에그박사 한번 잡아볼게요. 이 친구는 뭔지 한번 봐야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도 역시 봄을 맞이하는 어린 친구예요. 유충 같은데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유충들은 너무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요. 에그박사도 잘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제 생각에는 이 친구는 실잠자리의 유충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잠자리 친구들은 여름에는 다 하늘 위를 날아다니지만은 유충 형태는요, 이렇게 물속에 다 살고 있습니다.
박사님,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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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네, 또 뭐야.
일광욕을 하고 있는 도롱뇽 친구를 발견했어요. 요 그대로.
도롱뇽이 일광욕을 한다고요?
아, 엄청 커요.
어디요?
여기 뭐예요, 여기.
여기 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양 박사님이 또 발견하신 도롱뇽 친구입니다. 원래 이 친구가 보통 돌 밑에 숨어 있는데 어두운 곳을 좋아하는 친구인데요. 지금 아무래도 물이 지금 많이 빠진 상태고요. 올라오다가 양 박사님의 발소리를 듣고 숨지 않았을까요?
와, 박사님, 지금 여기가 물이 얕아가지고 깊은 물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얼굴을 빼꼼 내밀고 숨 쉬는 것 같은데? 오, 지금 나온다.
오오오.
와, 진짜 뱀인 줄 알겠어요. 누가 보면. 길이가 대략적으로 와, 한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숨을 곳을 찾는 것 같아요. 부끄러워서.
양 박사님 오기 전에는 어딘가에 또 있었을 텐데 이 친구가 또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
와.
오! 숨을 곳 찾았다!
안녕, 나는 고리도롱뇽. 이렇게 바위 틈을 숨어 다니는 걸 좋아하지. 박사님, 그럼 우리 아까 잡았던 도롱뇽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이 친구도 굉장히 큰데요. 처음 만났던 그 도롱뇽 친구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잡아볼게요. 와, 와, 와.
우와, 진짜 커요, 이 친구도.
빨리 이동해 볼까요?
네.
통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잡았던 도롱뇽이랑. 오, 이 친구도 아주 헤엄을 잘 치네.
크기가 확실히요, 처음 만났던 도롱뇽 친구가 더 커요. 한 친구는, 두 친구도 굉장히 커요, 그쵸?
네, 얼굴부터 차이가 나요. 첫 번째 만난 친구가 얼굴이 더 크고 몸통도 더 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만나본 친구가 조금 날렵하게 생겼고요. 큰 편인데도 저 첫 친구에 비해서는 좀 작게 느껴지네요. 옹 박사님 추측에는 수컷 도롱뇽일 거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만났던 친구는 암컷 도롱뇽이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엄마 도롱뇽 아가들아 잘 크고 있니? 너희도 무럭무럭 자라서 나처럼 거대한 도롱뇽이 돼야지. 용용 도롱뇽 우리 아가들.
봄이 되니까 꽁꽁 얼었던 계곡에 이렇게 생물들이 하나하나씩 발견이 되는군요.
봄은요, 새 생명을 나타내는 또 계절이기도 해요.
그렇죠.
밑에서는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올라오고요. 그 나무에는 또 예쁜 꽃도 피고, 그리고 계곡 물가에서는 이렇게 도롱뇽 알도 만나볼 수가 있답니다. <laughs>
잠잤다가 이제 깨어난 거죠. 오, 이렇게 하니까 진짜 도롱뇽 세트가 다 만들어졌네요. 박사님 어디 가요?
왜 점점 키가 작아지는 것 같죠?
자, 오늘 관찰한 도롱뇽 친구들은 자연 속으로 풀어주죠, 박사님.
네, 오늘 도롱뇽 친구들은 자연속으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잘가!
둘, 셋. 다음에 다시 만나.
와, 같이 움직인다. 둘이, 두 마리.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알도 에그박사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돌틈 사이에다가 여기다가 에그박사가 놔줄게요.
박사님 너무 좋아하는데요? 저기 물에 지금 들어가서.
자, 오늘은 에그박사가 양박사와 함께 봄을 알리는 자연 친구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